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실TV입니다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차량에 용달차입니다.
야방코파고 몇 개야? 야방코파고 몇 개야?
공사 현장에서 주로 쓰는 그런 차량인데, 보통 화물차 하게 보면은 이렇게
머리마다 보면 조금만 있으면
하체를 스프링 보강을 하게 됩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하체를 지금 판 스프링이 보이죠?
한 두 개씩만.
1, 2, 3, 4, 5, 6, 6장이 보이네요. 이렇게 요거를 한 장을 더 끼냐 마느냐에 따라서 중량물을 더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게 차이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. 어쨌든 간에 이렇게 판 스프링
왜 어저께 보니까 대충 보니까 한 25개 정도 들어온 거 아니야?
관련된 걸 볼 수 있습니다.
한 30개 들어왔나?
이렇게 화물차 이렇게 하시려면 어쨌든 이렇게 구조도 많이 아시면 도움이 많을 것 같습니다.
아니요, 한 네, 3면 넘지.
타이어는 넥센 걸 꼈네요. 이렇게
뭐로 한 3m 넘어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
상가 앞에 차.